이시마을로 갑시다. 이시마을 그 퀘스트 합시다. 자, 데쿠는 구했고 그로타 마을로 가서 가레무소넨 뭐 벨리맨 뭐 이름 이게 일본판 기준이라 가지고 <laughs> 정확한 이름을 모르겠네. 일단 고아원에 있는 그 지하로 가야 돼. 아, 언노운씨 큰일 났어요. 투사들이 고아원에 들이닥치더니 지하로 들어갔어요. 험프리 형이 바로 쫓아가긴 했지만 형 혼자서는 걱정되니 언노운씨도 따라가 주지 않으실래요? 기다려. 이렇게 지낸다고 하네요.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가자. 가장 안쪽에서 보스전이 있대. 내가 과연 보스전을 무사히 클리어할 수 있을지. 가장 안쪽이면 적인 것 같거든. 잠깐만, 내가 니네를 안 잡은 것 같은데. 여기가 지하 그로타 지하 어디야?
지하 유적. 이거다. 한 마리도 안 잡았네? 일로와. 폭렬각. 얘네들 의외로 별거 아닌데? 역시 경험치도 얼마 안 주는군요. 약해, 약해. 죽어라. 경험치는 비슷하게 주는 거 보니까 비슷한 급인 것 같은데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. 지금 이거 갑옷만 있는 거 이거 새죠? 가까이 가면 분명히 일어날 거야. 근데 가야 되는 위치가 먼 길로 가야 되나 가까운 길로 가야 되나. 새도 근데 안 잡았네? 일로와. 상대해줄게. 근데 저 새는 내가 잡지 않았나? <laughs> 왜 처음 보는 듯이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어. 나이스. 오케이, 크리티컬. 아마 보스를 잡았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냅두는 것 같은데?
뭔가 얘네들은 어둡게 생겼으니까 빛속성 공격을 하면 죽을 것 같았어. 그리고 56레벨 찍을 게 있나? 러블리 진액. 러블리 진액 저거 있어야 그 세냐였나? 장비를 만들 수 있어서 모아놓으면 좋죠. 빙염나무 한 개체? 한번 써보자. 뭐야, 폭렬각보다 약하잖아. 역시 폭렬각이 짝이다. 폭렬각만한 게 없다. 이쪽이 아니라 이쪽. 러블리 진액은 계속 필요해서 서큐버스는 좀 잡을게요. 아이, 잠깐 잘못했다.
목숨을 바쳐 적 전체를 파괴하는 금단의 주문. 메간테 이게 사기라고 하던데. 한번 써보세요. 뭐야, 실패했잖아. <laughs> 할아버지 개죽음이잖아. 정말 개죽음이었어. 쫓아오지마. 정말 뭔가 일본인다운 그런 주문이야. 여기 뒤에 있는 이 녀석 뭐지? 넌 좀비로 분류가 되는 거야? 좀비로 분류가 되나봐. 득회가 보니까 최대 HP가 999밖에 안 되더라고. 뭐야 여기? 상자 새로 생겼다? 현자의 성수. 애들이 좀 이상해졌어. 사기라곤 하던데. <laughs> 언노운 어떻게 여기? 아니야, 얘긴 나중에 듣지. 저걸 봐.
다들 이상해졌어. 내가 강자의 진액을 마셨을 때처럼 사악한 힘이 넘쳐나고 있어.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건 아라크라트로뿐이야. 하지만 그 녀석은 언노운이 쓰러뜨렸는데. 일단 지금 저 녀석들을 제정신으로 돌려놔야 해. 힘을 빌려줘, 언노운. 그래, 몸 안에서 힘이 솟구치는군. 지금이라면 뭐든 부술 수 있겠어. 메롱 메로로롱, 네 피를 핥으면 무슨 맛일까 메롱. 기대된 메롱. 흐흐, 꼬마랑 또 싸울 수 있다니 기쁜걸? 예전과 달라진 비비안을 듬뿍 맛보여줄게. 챔피언, 난 너랑 싸우고 싶어. 그때처럼 뜨겁고 치열하게. 실비아씨, 당신은 이미 옛 남자야. 지금의 난 아라크라트로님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됐으니까. 가자, 아라크라트로님을 위해. 5명 동시에 상대해야 되나봐. 저주받은 투사들이 나타났다. 아, 좀 부담스러운데? 뭐 어차피 NPC는 HP 무한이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 아직은 견딜만한 것 같은데? 라고 생각한 순간 얘네들 전체 마법만 쓰네. 아, 비겁하게. 아, 약해. 마르티나를 좀 집어넣어야겠다. 힐을 해야 돼. 안 돼! 아프다. 어떡하지? 딜이 잘 안 박혀요.
일단 세냐가 힐을 좀 해주면 괜찮아지지 않으려나? 아, 이게 다 개별이라서 그룹 마법도 쓸 수가 없고 이런 게 좀 아프네. 이거 한번 써볼까 다시? <laughs> 일단 치유의 비. 이거 말고 그 누구냐 저 실비아한테 있었던 것 같은데 50 몇씩 채워주는 거? 안 돼. 아, 베로니카. 아, 야, 니네 진짜. 야, 매료까지. 아, 너무 심한데? 야, MP 빨아가지 마. MP 모자라. 아, 정말 위험하다. 분신 쓰고 이거 쓸 타이밍을 안 줄 것 같은데. 일단 허슬.
우리가 뭘 할 타이밍이 안 나와 지금. 존 상태 들어간 건 좋았는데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지. 아, 또 매료됐어? 힐해야 되는데 지금 매료를 풀 시간이 없는데. 그만해. 아, 그래도 피가 많이 달았다. 이거는 잘하면 할 수 있어. 잘하면 할 수 있어. 힘내자. 할 수 있다. 비비안 먼저 끊어보자. 오케이, 하나 끊었고. 조금만 버티면 돼. 오케이, 피했고. 분신 한 번 더. 제발 버텨. 안 돼. 하지마. 그만해. 그렇지. 잘 버텼다. 누굴 먼저 끊어줄까? 메롱맨? 누가 제일 약할 것 같지? 메롱맨 먼저 잡자. 우리 편 방어력 올립시다.
아, 고마워. 힐도 해주는구만. 아, 저 부메랑 아프네. 메롱맨 끊어. 메롱맨 안 죽었어. 잘 버티는군, 메롱맨. 그래, 뭐 카미는 실컷 때려도 돼. 수비력 또 올리고 또 한 명 끊고. 오케이, 잡았고요. 한 명 남았을 때 나머지 다 끄집어내가지고 부활시키자. 한 번 더. 이제 교체해서 살릴 수 있잖아. 실비아를 잠깐 집어넣고 언노운 끄집어내고 살리고. 안돼! 그렇지. 잘했다. 너 왜 두 번이나 하냐? 교체. 집어넣고 다시 마스크더 핸섬을 끊자. 오케이, 끊었고 이제 한 놈 남았군.
회심 필중으로 가렘슨. 야, 이거 좋은데? 나쁘지 않았어. 안돼, 죽이면 안돼! 살려야 돼. 경험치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아무나 일어나서 할아버지 빨리 살려. 경험치 먹어야 됩니다. 아, 이 녀석! 할아버지만 살려봐. 너는 그냥 끝내주마. 아, 카미 죽겠다. <laughs> 잠깐. 카미 정신 못 차리죠? 매료 상태면 전체 공격이 들어간다는 걸 잊어버리고 있었어. 아, 힘들었네요. 슈르르르. 생각보다 쓸모없는 녀석들이군. 결국 여흥에 불과했나. 뭐야, 다시 살아났어? 아라크라트로 이 자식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? 슈르르르. 나는 사신의 힘에 의해 부활했다. 전보다 더 강력하게 말이지. 지금의 내게 힘에 눈이 먼 투사들의 마음을 조종해 내 부하로 만드는 것쯤 일도 아니지. 허나 험프리, 니놈의 마음에서는 그런 욕심이 사라져 조종할 수가 없군. 용사가 널 바꾼 건가? 성가신 놈들. 원래는 니놈도 내 선봉장으로 만들어 투사들의 힘과 공포로 이 마을을 지배할 생각이었다만. 그런 짓은 절대 용서 못한다. 언노운, 저 녀석을 쓰러뜨리자. 함께 그로타 마을을 지켜줘. 슈르르르. 잘도 떠드는구나 험프리. 너 같은 잔챙이는 내 상대가 못 된다. 용사 언노운이여, 사신에게 받은 내 새로운 힘, 그 몸으로 똑똑히 느껴봐라. 야, 이거 MP 하나도 회복 안 시켜주고 하는 거야? 아, 진짜 지독한데?
좀 심하네요. 나빴어. 카미는 MP가 없어서 써먹기가 힘들 것 같고, 일단 요렇게 용사도 집어넣자. 아이씨, 너무 아픈데요? 아, 베로니카 빨리 일어나야 돼. 네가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. 일단 이거라도 쓰자. 폭렬각.